우리 말씀 듣기 전에 전도학교 때 사모님께서 물어보신 게 있어가지고 세례요한 때 세례가 처음이었느냐. 근데 다 찾아봤습니다. <laughs> 다 찾아보고 좀 교차로 비교해 보니까 구약 시대에도 유대교의 전통 중에 물로 씻는 행위에 그건 있습니다. 예식 같은 거는. 근데 그것이 세례요한이 했다라고 하는 반증은 없고요. 근데 그거를 따라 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은 많이 있고, 실제로 세례요한에 의해서 그 의미, 죄 씻김과 이제 거듭남의 의미는 그때가 맞다. 왜냐하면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세례받는다 이렇게 하실 때에 당신은 죄가 없으신데 왜 세례받느냐 하시거든요. 근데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뜻을 따라서 세례를 받는다 해서 직접 세례요한의 세례를 받으신 것처럼 물의 세례는 왜 물과 성령으로 세례받지 않으면 거듭나지 못한다 했어요. 물의 세례는 죄사함, 성령의 세례는 이제 로마서 6장 3절 4절에 보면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성령 세례를 받았다. 근데 이제 물 세례만 계속 전달되는 게 초대교회에 이제 알죠. 나는 요한의 세례는 아는데 성령의 세례는 모른다 하는 것처럼 그 행위는 많이 전달됐으나 하나님과 연합함, 그리스도의 연합함은 잘 전달되지 않았고 나중에 초대교회에 의해서 발견되었다. 네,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사실은 제가 오늘 메시지 어젯밤에 준비를 하고 마무리 정리를 다 하고 했는데 전 예배를 다 드렸거든요. 분명히. 그리고 나서 눈을 떴는데 아직 예배가 시작을 안 했더라고요. 전 꿈속에서 예배를 한번 싹 다 드렸어요. 근데 심지어 싹 다 드리고 나서 꿈의 결론이 뭐였냐면 제가 메시지를 너무 길게 가지고 중간에 다 가시는 거예요. 막 한 분 한 분 가시더라고. 아, 안 끝나면서 가시더라고. 그럼 난 뭐 얼마나 길게 시계를 봤는데가 이제 아침 7시 반인 거죠. 눈을 떴으니까. 7시 반인가? <laughs> 왜 이때까지 했지? 이랬는데. 그러고 이제 오늘 딱 보니까 아, <laughs> 내가 왜 그런 꿈을 꿨는지 알겠다. 계속 delay가 <laughs> 되고 이러면서 오늘 많은 것들을 준비했지만 최대한 빠르게 전달하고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서 말씀으로 확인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꿈에 나왔다 하니까요. 나름대로 좀 감사한 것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조금 억울했고 두 번째는 감사했던 게 아, 내가 꿈에 나올 만큼 이 예배와 주일을 계속 준비하고 생각하고 있었구나.
솔직히 말해서 24시 동안 어제 하루 종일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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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일 예배, 부활절 예배를 생각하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꿈속에서 나타날 만큼 내가 집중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셨구나. 한 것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보신 것처럼 부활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신데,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조금은 성경적으로 확인된 걸 알고 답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시길 소원합니다. 사실은 뭐 의미가 없다 할 수 있지만요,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의미 없다 얘기하는 거랑 몰라서 의미 없다 얘기하는 건 분명히 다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잠깐 드리면, 예수님은 몇 세부터 사역을 하셨을까요? 30세. 맞아요. 몇 년 동안 하셨을까요? 그거를 성경에서 확인을 하고 아는 거랑 그냥 30세 했다 하더라 랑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부분을 먼저 서론에서 우리가 먼저 알고 누가 물어보면 여기 있다 이가 이렇게 말해줄 수 있을 만큼 우리가 확신의 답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먼저 보니까 누가복음 3장 23절. 이게 결국 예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공관복음, 사복음서, 그 다음에 요한복음과 공관복음을 통해서 나타나 있는데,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은 뭐라? 왜 공관복음을 같은 관점으로 복음을 바라봤다 해서 공관복음이고, 그리고 요한복음을 따로 쓰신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신 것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요한복음까지 기록을 하셨는데, 이 요한복음은 특히 뭐로 나타내면 시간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고, 먼저 누가복음 3장 23절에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니라 나타났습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이 30세쯤 시작하셨구나. 그러면 3년 공생애 동안에, 3년 공생애 동안에 계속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 3년 공생애 동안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딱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거를 찾는 게 요한복음에서 찾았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우리가 최근에 봤죠? 이게 30세. 요한복음 2장 13절에 보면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이게 언제입니까? 지난주 우리 말씀드린 가나의 혼인잔치가 딱 끝난 후에 딱 요게 나옵니다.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그러면서 또 23절에 보면 유월절에 2장 23절에 보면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딱 돼 있거든요. 즉 예수님도 그 명절을 지키셨어요. 유월절 3절기는 1년에 한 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첫 번째 유월절. 두 번째가 언제냐 하면 6장 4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4절에 보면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이때가 언제냐면 오병이어 때입니다. 오병이어 때 두 번째 유월절을 지내시고, 세 번째 유월절이 언제일까요? 세 번째 유월절. 세 번째 유월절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입니다. 유월절의 준비일에 요한복음 19장 14절에 보면 유월절 준비일에 그 본디오 빌라도가 묻거든요. 유월절에 죄 사면해주는 그게 있다. 근데 너거 어떻게 하겠냐 묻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소리치죠. 소리쳐 외쳐 매달아라 매달아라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유월절에 죽으시고 그 다음 날이 언제냐? 안식일에 준비일이다 딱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얘기하죠. 안식일 날 매다는 건 안 좋다 해가지고 예수님을 무덤가에 장사하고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다. 뭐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일요일이 부활절이고 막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주일을 섬기는 날은 안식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이 그래서 되는 겁니다. 부활절. 안식 후 첫날을 매 주일로 기념하고 있는 거죠. 이것처럼 30세에 시작하셔서 유월절을 세 번 거치셨다 해가지고 아, 3년의 공생애구나 하는 성경적인 이제 발판과 성경신학적으로 그리고 역사학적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 부분들. 우리가 이거를 알고 이제 현장에서 또 증거하고 또 현장에서 말하는 거랑 단순히 3년 했다 하더라 이거랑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것처럼 우리가 확신의 근거를 분명히 가지시고, 그리고 사복음서를 한 주간 동안 조금 보시면 좋겠는데 마태, 마가, 누가를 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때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 때 이제 성찬도 하시고 쭉 떼고 나서 유월절 전날에 돌아가셨다라는 썰이 있고요.
근데 요한복음은 유월절에 매달리셨다. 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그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양의 피 발라서 구원받은 것처럼 그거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그때에 죽으셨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복음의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예수님이 죽은 십자가에 달린 날을 유월절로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부활절과 유월절이 같은 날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지만 가깝습니다. 가까운 날이고 의미는 조금 다르다는 의미로 분명히 알고 오늘의 말씀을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활절이라서 일부러 여기에 대한 성경적으로 자세한 거를 조금 준비하면서 기도했고, 우리가 이거를 현장에서는 계속 따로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론적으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첫 열매가. 예전에 이제 사모님하고 이렇게 포럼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성경의 말씀에 우리가 새 몸을 입는다고 하셨다. 그래서 무조건 화장이 아닌 매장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갖고 계셨다. 왜냐하면 실제 미국에서도 화장이 아니라 매장을 다 하기 때문에. 왜? 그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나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화장을 참 안 좋게 보셨는데 이제 어느 날 그게 이제 좀 성경과 믿음과 이런 영적인 부분에서 다른 부분이라서 상관이 없어지셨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나타났는데, 그 이유를 보면 고린도전서 15장 21절입니다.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임했어요? 사망이 임했다. 이게 뭐하고 똑같습니까? 창세기 3장 1절에 보세요. 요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뭐가 있냐? 이거 죽음이 임해버렸어요. 사망이 임해버렸어요. 이거를 해결하는 이 또한 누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한 분으로만이 이걸 해결할 수 있어요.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죽으신 비밀이, 이 결과가 어디까지? 로마서 3장 23절, 에베소서 2장 1절에 나온 것처럼 모든 사람 그 이후에 싹 다 사망의 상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배를 알지 못하는 죽음의 상태에서 머물렀어요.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이라 하는 부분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범죄된 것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의미로 그 첫 열매가 되셨고, 그러면 그 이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가 있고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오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15장 26절에 마지막에 멸망받을 원수가 사망할 것이다. 즉 아직까지는 누가 있다고요? 사단이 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후에 또 믿는 자 또 막 순서대로 부활을 한다고 되어 있죠. 그 마지막 때에는 결국 누구? 사단을 사망해. 지금은 사단의 권세와의 영적 싸움을 계속 싸우시길 소원합니다. 왜요? 아직 있기 때문에. 아직도 나를 괴롭히고 있는 존재는 있기 때문에 이때에 끝나는구나. 아, 사단 아직 있구나 하는 걸 계속 생각하셔요. 많은 사람들이 귀신이 있나 없나 싸울 때에 귀신은 있다. 단 절대 조상이 온 건 아니다. 라는 답을 주셔야 돼요. 그 흉내만 낼 뿐이지 절대 조상이 와서 귀신 되고 절대 아니다. 뭐 장군신이 어떻고 뭐 삼신할매가 어떻고 다 옛날에 사람의 생각에 비슷한 걸 흉내내. 그래서 사단 마귀를 보고 뭐라 하냐면 속이는 자라 그래요. 거짓말하는 것을 제 것처럼 말하나니 말씀한 것처럼 진짜처럼 보이지만 싹 다 거짓말하는 존재. 그래서 우리가 요 비밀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처음으로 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알고 있는 왕, 선지자, 제사장을 구약에서부터 계속 나타나신 걸. 왜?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처럼 처음 아담에게 또 주셨던 그 직분의 비밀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하면, 첫 번째, 아담을 창조하실 때 세 가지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왕, 선지자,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밖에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사실 구약에서부터 계속 나타났습니다. 아담에게 언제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되 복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실 때에 이미 왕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창세기 2장 15절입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 보면 에덴 동산을 경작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관리하는데 이 경작하다의 원어를 보면 아바드라고 하거든요. 근데 아바드가 무슨 뜻이냐면 예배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경작함으로 인해서 아담으로 하여금 예배하게 하신 거고, 이 제사장의 직분이죠.
세 번째가 창세기 2장 16에서 17절 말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언약을 맺으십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그 언약이 첫 번째 언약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대언하는 존재를 보고 선지자라고 합니다. 물론 말씀에 나와 있죠. 예레미야서 31장 30절 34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예레미야가 계속 그걸 대언합니다. 그 역할을 감당했던 것처럼 아담은 사실 이 세 가지 분을 가지고 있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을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창세기 20장 7절. 창세기 20장 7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를 딱 빼앗을 때에, 사라를 빼앗았을 때에 아비멜렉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아브라함 그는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는 선지자다. 그래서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근데 네가 아내를 돌려주지 않으면 네가 망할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걸 보면 아브라함도 역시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선지자로 부르셨구나. 그러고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계속 말씀하셨어요. 너는 복이라. 넌 복이 될지라. 네 씨로 말미암아 계속 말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받고 대언하고 그 비밀을 알았던 이 선지자. 두 번째는 너무나도 알죠. 창세기 12장 7절, 8절, 13장 4절, 18절. 이 싹 다 뭐냐면 단을 쌓고, 아브라함이 가는 곳곳마다 여호와께 단을 쌓고 여호와께 단을 쌓고, 물론 나아가서 이삭도 창세기 22장에 나타난 이삭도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제사장의 신분. 또 나아가서 제사장의 신분을 넘어선 어떤 것까지 하냐면 창세기 18장 22절에서 33절.
22절에 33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은 너무 범죄한 땅이고 하나님이 악하게 보셔서 멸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의인이 몇 명 있으면, 의인이 몇 명 있으면, 의인이 몇 명, 계속 그거 가지고 기도하거든요. 구원하시겠습니까? 구원하시겠습니까? 이게 사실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제사장은 제사를 드리러 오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제물을 각을 뜨고 본을 뜨고 또 번제를 드림으로 그 사람의 죄 사함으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도록 제사를 드리는 존재로서, 즉 성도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 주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 것처럼 이 비밀을 우리도 누리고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왕이겠죠. 창세기 23장 6절에 아브라함이 사라를 이제 땅에 이제 굴에 묻기 위해서 나아갔을 때에 그 사람들이 아브라함 보고 뭐냐면 우리 주께서 세우신 지도자다. 다 이렇게. 아, 왕의 권세. 또 나아가서 조카 롯을 구함에 있어서 318명의 가병을 데리고 가가지고 승리를 이끄는 왕의 그 권세와 직분. 아브라함과 아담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언약 가진 자의 기본적으로 가지게 되는 세 가지 직분이고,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이 3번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보고 그냥 선지자, 왕, 제사장이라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참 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왜 참이라고 하셨냐? 분명히 알고 있죠. 직접적으로 길이 되신 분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직접 길이 되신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고, 사단과의 싸움 가운데서 승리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완전한 해방으로 직접 희생제물, 화목제물이 되신 분이 참 제사장 되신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참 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 선제 요한복음 14장 6절 또 쭉쭉 보면 요한복음 1장 18절 11, 마태복음 11장 27절 하나님을 나타내신 부분이 나오고요. 그리고 히브리서 7장 25절, 히브리서 9장 12절 26절에 직접 희생제물이 되시고 단번에 죽으사 하시면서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로마서 8장 2절 우리가 쭉쭉쭉 외우는 거 말고 성경에 나타나 있는 것이요. 곳곳에 아, 예수가 제사장 대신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성경을 볼 때마다 발견하시고 진짜 감동받으시길 소원합니다. 저 메시지 준비하면서 성경 계속 찾아봤거든요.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검색도 하고 주석도 보고 막. 그런데 공부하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 자꾸 아, 즐겁다를 주시더라고요. 아, 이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라고 하는구나. 그것처럼 아, 내 성경 읽어야 되겠다. 올해는 일도 꼭 해야지. 이래버리면 이게 이제 숙제가 됩니다. <laughs> 그러지 마시고 아, 하나님 오늘 나한테 하실 말씀 너무 이제 알고 싶어서 말 그대로 찾아보는 거예요. 이 부분도 보고 저기도 보고 요새 인터넷 너무 찾아도 보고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호와의 말씀으로 즐거워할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왕 되신 분이죠. 골로새서 요한일서 3장 8절은 아시기 때문에 안 쓰겠습니다. 2장 15절에 보면 십자가로 사단을 이기셨다 딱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수밖에 없고 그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하신 증거로 부활하신 것처럼 아, 십자가의 죽으심이 분명히 필요했구나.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죽으실 수밖에 없고 그 의미를, 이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을 분명히 아는 또 누리는 부활의 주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 번째는 이제 뭐겠습니까? 바로 나 성도에게. 그럼 우리도 가지고 있겠죠. 무엇을요? 왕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 선지자의 직분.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너를 어둠에서 기이한 빛으로 부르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보내신 것처럼 아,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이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선지자의 직분, 하나님 내게 주어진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 안수하여 기도하고 축복할 수도 있고 하는 비밀에 가진 제사장의 직분, 그리고 현장 가운데 그 어떠한 흑암 권세와 사단의 권세와 그 어떠한 궤계 가운데도 속지 않을 승리할 수 있는 왕의 직분이 이미 여러분들에게 주어짐을 말씀을 통해 또 확인하시고 확신하시길 소원합니다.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믿음은 내 안에 그리스도 계시니까 다 가능하다. 이러면 끝입니다. 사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무엇으로? 주인으로 계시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거 다 잘 못해도 할 수 있다. 맞는데요. 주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 살아서 간구하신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비밀을 알고 제자들에게 따로 말씀하신 겁니다. 누가복음 9장 1절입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능력과 권위가 사탄을 이기는 권세를 가진 왕의 비밀이고, 그리고 누가복음 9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우리는 선지자의 비밀을 누리는 겁니다. 세 번째 로마서 12장 1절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으로요? 자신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야고보서 5장 14절 16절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중보할 수 있는 제사장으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을, 그 권세를 가지면 확신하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선교 헌신 예배 가운데 있을 때에 선교 현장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 하나님 이걸 위해서 어떤 걸 헌신할 수 있을까요? 물론 중요한 기도입니다만은요. 가장 먼저 선교 현장을 놓고 기도할 때 더 깊이 들어가셔야 될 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겁니다. 우리가 선교라는 것을 계속 놓고 잘못 생각하면 뭐 하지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지만 생각합니다. 방법과 준비할 것만 계속 생각합니다. 끝까지 무슨 얘기하냐면 뭐 빠진 거 없나 이 얘기합니다. 그리고 준비해놓고 이거 잘 가지고 왔나, 전도자료 잘 챙겨왔나, 뭐 구호품 다 중요한 건 맞는데요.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지금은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고 그곳에서 우리와 함께 연합하여 함께 세계복음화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모든 족속으로 복을 받게 할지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그 앙겔레스 현장에 갔을 때에 정정주 선교사님께서 이제 차 타고 이렇게 가면서 이런 포럼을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뭐 이렇게 가기 싫을 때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더라. 하나님이 나보다 먼저 가 계시고 때로는 내가 안 갔을 때도 가 계시고 그러면서 내가 오든지 안 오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계시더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 너무 가기 싫어요. 오늘 너무 힘들어요 기도했을 때에도 어서 온나 빨리 온나 이렇지 않고 그래 니 오지 마라 나는 간다. 하나님이 그렇게 마음을 주셨다. 그런 때 어떻게 안 가겠냐. <laughs> 그게 주인을 따르는 마음이고 아빠 아버지를 따르는 마음. 거기 갔더니 하나님이 계시더라.
우리가 이번에 선교도 준비하고 또 계속 나아가는 모든 현장이 선교 현장인 줄 믿습니다. 나아가는 모든 현장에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음을, 그곳에도 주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발견하는 눈을 뜨는 최고의 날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의 참 주인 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직분을 감당할 은혜와 언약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한계로 때로는 연약함으로 속을 때가 너무 많으나 우리가 유일하게 확신을 가지고 발판 삼을 수 있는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되어 현장에서 담대히 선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변화되어질 줄 믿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처럼 주께서 나의 생각, 마음, 성격, 성품 모든 것이 주님의 현장에 가장 알맞고 정확하게 변화될 줄 믿사오니 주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